르르땅이 매도해주는 마. 제목이 다 왜 이러지?
르르땅 매도해줘.
뭐? 너는 도대체 그런 걸 왜 나한테 부탁하는 거야? 사람 귀찮게 하지 말고 딴 데 가서 살아봐. <laughs>
그치만 이런 건 르르땅이 제일 잘할 것 같단 말이야. 현기증 날 것 같으니까 빨리 해줘.
아, 아니 상식적으로 남한테 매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게 정상은 아니잖아.
나 돈도 제대로 갖고 왔어. <laughs>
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잖. 얼마 있는데? <laughs>
어? 진짜 해주는 거야?
그런 건 아니지만 궁금은 하니까 일단 들어보고. 오, 뭐야. 생각보다 많이 모았네? <laughs>
딱히 짐이 없고 적금처럼 넣기만 했더니 이렇게 됐어.
에휴, 그럼 이 돈으로 맛있는 거나 사 먹을 것이지.
맛있는 거 사 먹는 것보다 르르땅 매도가 먼저야.
참나, 어이가 없어서 그래. 야, 까짓 거 해준다 해줘. 근데 내 성격 알지?
크흠.
<clears throat> 잠깐이라던가 안돼 같은 말에도 절대 멈출 생각 없으니깐 말이야. 나중에 잘못돼도 내 책임 아니란 것만 알아도. <laughs> 그럼 <laughs> 할게. <laughs> 뭘 한다는 거야? 어. <laughs> 아, 매도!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휴, 고마워 르르땅. 역시 T라서 그런지 별다른 고민도 없이 매도하는구나. 난 우유부단한 성격이라서 수익이 생겨도 지금 매도하는 게 맞는지 틀린지 결정을 잘 못하겠더라고.
뭐 애초에 내 돈도 아니고 제때 못 빼고 잃는 것보다 버는 게 낫지. 으이그, 남한테 매도나 부탁하는 새가슴이 매수는 또 어떻게 한 거야? <laughs>
우와, 난 이제 부자다.
그래 그래, 가서 맛있는 거나 많이 사 먹어. <laughs>
르르땅 매도해줘. <laughs>
그 매도였어.
뭐? 멈칫. 응? 응? To be continue. 뚜루룽 뚠뚠뚠뚠. 대충 조조에서 나오는 어쩌고 저쩌고 to be continue 브금. <laughs>
뚜루둔뚠뚠뚠뚠.